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이 하이파이 코인 살펴보면서 하이파이 코인의 최저점, 이 바닥 타점을 잡아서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이런 매매 전략을 담아둔 자료집과 앞전이 고점에서 물려서 손실 보고 계신 분들 대처 방안, 수익 실현 방법 그리고 또 하나 이번 달에 급등을 주도해줄 수 있는 코인 정보까지 전부 다 공유해드릴 테니까요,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하이파이 코인 제가 이 구간이죠. 이 구간에서 추천드리고 곧바로 이런 식으로 급등이 나와주면서 무려 50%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제가 전략 매도하실 필요 없고 주체세력 수익가 하지 않았기 때문에 상승 추세 또 나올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지난주 영상 보겠습니다. 진입하신 분들은요. 이렇게 큰 급등 50%라는 수익을 가져가고 계시고 현명하게 무지성 개인 매매하지 않고 구체적인 매매 전략으로 리스크 관리하면서 이런 정확한 매매를 하셨던 분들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거죠. 하이파이 코인 현재 이 구간에서 전략 매도하실 필요 없습니다. 실제세력이 수익화 실현 크게 하지 않았기 때문에 추가 상승 또한 나와줄 수 있고요. 이 정확히 현재 이 기점으로부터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강한 이 추가 상승 나와주었고요. 정보방에서 또한번이 구간에서 이 진입 사인 드리면서 이 진입을 하시고 이 최고점 기준 이40% 이상이라는 수익과 기존 진입하셨던 분들은 홀딩하셔서 무려 100% 이상 수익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수익 정말 축하드립니다. 하이파이코인 반등 위치가 이전 구간에 강한 저항작용을 했었던 이런 구간이기 때문에 현재까지 대돌림의 상승은 임펄스 파동을 만들어가는 1차적인 시그널로 볼수 있고요. 또한 번의 추가 상승이 나와줄 수 있습니다. 현재는 이 비트코인의 단기 반등 구간 나와주면서 이 지지 받아주는 이 바닥권 형성과 동시에 행보 잡아주는 흐름만을 기다리면서 이 주체 세력 이 펌핑을 준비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잠시 뒤에 이 하이파이 코인의 수익 극대화 할수 있는 방법 그리고 이제2의이 하이파이 코인처럼 급등할 수 있는 종목까지 다 공개해 드릴 테니까요. 놓치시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세력들이 지금 다양한 악재들의 빌미 삼아서 블록체인의 대장 이 비트코인의 조정을 유발했었던 것이었고 이큰 손들여 오히려 이 바닥 이 바닥에서 비트를 쓸어 담고 매집을 하면서 이 결국은 이 3,200만 원대가 저점일 수밖에 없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우리가 알트코인의 이 확실한 타점을 잡는다면요 연초에 있었던 이 불장을 뛰어넘는 엄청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고 계속해서 말씀드려 왔었었죠. 지금 이 비트코인 어떻게 되었나요? 정확하게 3,200만 원 구간을 터치하고 이후 이런 식으로 이 미친 듯이 반등이 나와주고 있죠. 지금 이 저점에서부터 단 일주일 만에 25% 가량의 반등이 나오면서 터치해주었었던 이 4천만 원 구간, 이 구간을 재차 올라타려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 현재 이 앞전 상승 한분 만큼의 이 되돌림 조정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연스럽게 비트코인이 조정 국면 접어들게 되니까 이 알트코인들 당연히 낙폭 나오면서 단기 조정장으로 접어든 모습을 보여줄 수밖에 없겠죠. 앞전에 비트코인의 상승 흐름을 주도해주면서 행보할 때 알트코인들이 어땠었나요? 알트코인들 동시다발적으로 급등 이런 식으로 연출해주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 상승랠리 순환을 크게 돌아주었고 이 비트코인의 이 구간, 이 구간에서 따라붙은 개미들이 지금 상당히 많습니다. 즉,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비트코인 큰 그림으로 보시면 이 우상향 채널에서 상승을은 만들어 가고 있고, 일시적인 눌림 후에는요, 재차 우상향 돌파해 줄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세력은요, 이 시점에서 다이렉트로 쏘지 않고 뭘 하고 있느냐? 지금까지 매집을 했었던... 이 개미들의 물량을 들고 마지막 개미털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번 매집만 끝나게 된다면요, 이전이 전고점 돌파가 나와주면서 이 폭발적인 상승이 나와줄 것이기 때문에 이 지금이 정말 중요하다는 것인데요. 이 현재 상황에서 알트코인들의 이 맥점만 정확하게 잡게 된다면 이 엄청난 수익을 우리가 또 한번 단기간에 뽑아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현재 이 비트코인이 우왕좌왕하는 이유가 뭘까요? 네, 바로 이 비트코인. 이 ETF죠. 이 ETF 신청 현황 때문입니다. 자, SEC는 이 블랙록 등이 앞전에 신청한 이 현물 비트코인이 ETF 신청서가 불충분하다면서 보완을 요구했습니다. 그 이유가 뭐였냐 하면 이 비트코인 의 가격을 감시를 할, 함께 할 현물 거래소 이름이 없다라는 것이 그 이유 중 하나였다고 하는데요. 현재 이 월가 전문가들은 한쪽은 LCC, LCC는 기본적으로 ETF, 승인할 생각이 없다. 서류 보완은 핑계일 뿐이다. 또 한쪽은 SEC, SEC가 신청서 보완을 요구한 것은 긍정적일 수 있다. 구체적인 가이드를 준 것이므로 희망이 있다라면서 이제 감론을 박을 이어가던 상황에서 블랙록이 수정 후에 재신청을 합니다. 해당 관측 이후로는 비트코인이 다시 한번 이런 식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고요. 비트코인 현물 이 ETF, ETF 상품을 운영하기 위해서는 이 비트코인 힘을 대량으로 사들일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이는 그동안 시장이 부족했었던 이 매수세, 이 매수세를 상당 부분 이끌 거란 점에서 이 대표적인 이 상승 재료로 꼽히게 되는데요. 여기선 일어나지 않았죠. 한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아크 인베스트의 수장 캐서린 우드. 캐시우드가 이 사이를 비집고 들어옵니다. SEC가 보안 요청을 했던 이 현물고래소를 들고 나타난 건데요. 현재 세계 2위 거래소 이 코인베이스 코인베이스를 선정을 해서 수정 신청을 진행을 했습니다. 이르면 이 8월 중순이죠. ETF 승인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인데요. 어떻게 보면 이 블랙록을 벤치마케팅 했다고 할수 있겠죠. 다된밥에 숟가락을 얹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선발주자 블랙록의 비트코인이 ETF가 통과되지 못했다고 좌절하기에는 이르다는 것입니다. 현재 이 월가는 SEC SEC가 딱 짚어진 이 부분에만 스피드 있게 수정을 해서 제출을 하고 있기 때문에 SEC 입장에서는 거절할 사유가 사라지게 되는 것이죠. 현재 암호화폐 이 ETF를 신청하고 있는 기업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는 만큼 우리는 월가가 결국엔 암호화폐 시장을 장악하게 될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거대한 자금량을 바탕으로 움직이는 이 월가를 이 SEC가 제지하기 당연히 힘들겠죠. 그냥 시간 끌기 할 뿐입니다. 자 여기에서에서 SEC 내부 위원이 한마디했습니다. 미국의 가상자산 규제 방식에는 문제가 있다. 이는 보류가 되어야 한다라는 언급을 했는데요. 실제로 영국 등의 친화적인 정책과 비교해서 이 미국이 이 가상자산 산업에 뒤처지고 있는 상황이죠. 다른 국가들은 이 금융 시스템을 업그레이드하고자 최고의 인재들을 유치하고 있는데 미국은 시대를 역행하고 있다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다행인 점은 최근 미국 암호화폐 기업을 이 홍콩으로 유인하려는 중국의 행보와 이 갠슬러 이 갠슬러와 미 의회의 견해차 등으로 이 정책 위반자들이 이 위기의 경각심을 이 갖기 시작했다는 라 것입니다. 이 결국에는 미중 간의 싸움에서 암호화폐를 누가 먼저 지게 되느냐 이 문제도 주요 이슈가 되겠죠. 어떻게 보면 이러한 갈등 상황도 이 암호화폐 호재성 이슈가 될수있겠습니 그 근거로 홍콩 신용평가사 리플 포함 30종 암호화폐 지수를 출시했습니다. 를 홍콩 거래소 HSBC가 홍콩 내에 있는 이 개인 투자자들 상대로 이 본격적인 비트코인과 이 이더리움 ETF 판매를 시작한 날과 동시에 이루어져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 개인 투자자들 대상으로 본격적인 암호화폐 판매가 시작이 되면서 신용평가기관이 발빠르게 맞춰 대응이 나와주었습니다. 여기서 재미 있는 것은요, 이 LCC가 공개 저격한 코인들만 쏙 빼서 이 지수에 올렸다라는 것인데요. 암호화폐 기업들이 미국을 탈출하는 상황을 역 이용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이 미국이 가만두고 볼 수는 없겠죠. 최근에 초대형 금융사 6개 이 월가 금융 회사들이 가상화폐 거래소 EDXM을 공동으로 설립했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 EDXM 거래소에는 이 비트코인과 라이트코인, 이더리움 코인 그리고 비트코인 캐시까지 이네개 코인만 거래가 가능하지만 중요한 건 무엇이냐? 이 미국 월가의 이 금융기업들이 이 본격적으로 이 암호화폐 시장에 뛰어들게 되는 것이 이것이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결국 그동안 이 달러 패권만을 강조해왔었던 이 미국, 이 미국의 스탠스가 이 암호화폐로 일부 이런 식으로 넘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보시면 그동안의 악재는 거의 다 희석이 되어 가고 있고, 오히려 앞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는 계속해서 지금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결론적으로 이전 영상들에서 계속해서 강조를 해드렸다시피 그동안 세력들이 악재를 비밀로 이코인의 기간 조정을 유도하면서 개인들의 물량을 털어먹었다라는 것이고 이미 이 비트가 상방으로 다시 한번. 쏘기 위한 시나리오는 다 만들어졌다 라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서 이 비트가 전 고점이죠 이전 고점 때를 돌파 나아지는 순간부터 알트코인들의 미친 펌핑이 시작될 수밖에 없다는 거겠죠. 자, 그렇다면 이 시점에서 우리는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하냐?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비트코인이 곧바로 이 상단 위, 이 상단 위에 있는 이 매물을 먹어치우면서 이렇게 다이렉트로 곧바로 이 펌핑을 주기 전에 우리는 이 비트가 롤링으로 이런 식으로 보여줄 때 오히려 이 알트코인에 대한 확실한 맥접을 잡아서 공략을 해야 된다라는 것이고 말 그대로 지금 인생 역전을 할수 있는 이 절호의 타이밍이 지금 다시 한번 찾아왔다라는 거겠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하이파이 코인 도대체 어디에 사서 어느 고점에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 이 최신 매매 전략을 정리한 자료집을요 100% 무료로 공유 드릴 테니까요 받아가셔서 이 안에 있는 이 전략대로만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립니다. 이 코인 대응 자료집 안에는요 제가 모든 것을 담아뒀습니다. 현재 세력들의 평 단가와 이전 이 매집량을 바탕으로 어디까지 펌핑시킬 수 있을지에 대한 목표가와 기간 전부 다 적어 드렸고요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이 저점 이 매수 타점까지 들어 있습니다. 여기 대응 자료 안에는요 매수 가격 그리고 매도 가격 상승하는 기간까지 핵심 내용 세 가지가 모두 들어 있기 때문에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이 전략대로만 따라 하시면 되겠죠. 제가 지금 이거 우리 구독자 분들께만 무료로 보내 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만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대응 자료 받으시는 방법은요 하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이010 5 8 8 0 8646 번호로 숫자 1번 또는 하이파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을 하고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을요 순차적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여러분들께 추가적으로 선물을 하나 더 준비했는데요 바로 이 9월달에 큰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세력의 대량 매집이 포착이 되었고 목표 수익률도 최소 50% 이상 챙겨갈 수 있는 종목입니다. 바로 앞전 7월에 추천드렸던 종목은 바로 이 리퍼리움 코인이었는데요. 매수가 6.85원, 그리고 목표가는 11.00원, 목표 수익률은 60% 이상 챙겨가라고 말씀드리고 손절가는 6.50원 이탈시라고 잡아드리면서 리퍼리움 본격적인 세력 매집 시작되었고 잦은 매집 뻥출연 펌핑 테스트 시작되었기 때문에 강한 상승 나아질 수 있습니다. 라고 보내드렸는데요. 7월 15일 토요일이죠. 정확히 보이시는 것과 같이 7월 15일 기점으로부터 급등이 나아지면서 목표 수익 60% 이상 달성과 그리고 최고가 기준으로 무려 500% 이상의 미친 상승 나왔습니다. 이렇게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남들보다 빠른 정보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7월에 추천드렸었던 무료 급등 종목 추천 이 리퍼리움 코인 챙겨가지 못하신 분들은요, 이번 종목 놓치시지 마시고, 여러분들께 추천드린 이 코인 같은 경우에도요. 앞전에 이 리퍼리움과 흡사한 패턴, 이 고래 세력이 매집을 상당히 긴 시간 동안 작업을 이어왔었던 이 동일한 패턴이 출연하고 있기 때문에 호지와 동시에 굉장히 큰 이런 급등 상승 나아질 수 있는 대2의 리퍼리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9월에 무료 급등 종목 추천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요. 하단에 나와있는 번호 010-5880-8646으로 문자 1번 보내주시면 확인하고 이런 식으로 9월의 목표 수익률을 50% 이상 가져갈 수 있는 종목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요. 이번 종목은 꼭 놓치시지 마시고 함께 큰 수익 만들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께서 이런 식으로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는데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7월에 무료 급등 종목 추천드렸었던 이 리퍼리움 리퍼리움 코인을 800만 원 무료 800만 원을 매수하셔서 646%라는 수익을 가져가시고 6천. 500만 원이라는 수익을 챙겨 가셨습니다. 그리고 헌트코인 136만 원 수익 리플코인 역시도 타점 보이시는 것과 같이 바닥 타점 제대로 잡아 드렸고 드레스홀드 코인으로 7% 수익 72만 원 클릭하시고 이 코박 토큰, 이 코박 토큰 타점도 말도 안 되는 이 최저점 타점이죠. 센티넬 17%, 코박 토큰 500만 원 수익을 챙겨 가시면서 예, 선물 포지션도 진입하셔서 87%, 수익. 허브 코인으로 211%, 380만 원. GPT 코인 들어가셔서 58% 수익. 그리고 아발란체 코인 53만 원 수익. 이 굉장히 큰 수익 랠리를 챙겨가고 있으니깐요. 놓치지 시 마시고 꼭 챙겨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